오늘도 은혜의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네, 네. 오늘도 은혜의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민수기 말씀, 아, 신명기 말씀을 계속 어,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어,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차지하게 될 땅, 그 땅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그 땅에 가기 위하여 왜 광야의 길을 갔는지를 설명해 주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제가 지난주 어, 어제 아니죠. 지난주 수요일 날 이제 이 신앙의 여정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애굽과 광야와 가나안의 길을 우리가 걸어가고 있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팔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셔요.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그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것을 차지할 거야 라고 하는 어떤 하나님의 강한 의지가 이 말 가운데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는 반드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거야. 너희는 반드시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그 말씀이 오늘 첫 시작이에요. 그럼 과연 그 가나안 땅이 뭐길래? 과연 그 가나안 땅이 뭐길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꼭 너희가 들어가야 되는 그 땅이다, 너희가 차지해야 되는 땅이다 라고 말씀하시는가? 그건 히브리 말씀을 보면 오늘날 우리가 어떠한 의미로 이 말씀을 해석해야 되는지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히브리 저자는 이 가나안 땅을 뭐로, 뭘로 봤냐면 안식으로 봤던 거예요. 안식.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야 되는 안식의 땅. 성경에는요, 이 안식이라는 단어가 처음부터 성경 끝까지 관통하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몇 가지 관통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 중에 이 안식이라는 단어가 창세기 처음부터 우리가 잘 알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제칠 일에 뭐 하셨다 그래요? 안식하셨다 그래요. 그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러면서 안식에 대한 이야기가 처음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계속 나옵니다. 과연 이 안식이 뭐길래 그 안식의 땅에 가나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 안식의 땅에 왜 가야 되는가? 이 성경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와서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너희가 너희 안식일은 거룩한 날이니 너희가 안식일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 안식을 하라고 했던 이유는 그들이 종된 곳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종된 곳에서 나왔어요. 끝없는 노동과 그런 어떤 착취와 고난 가운데서 나왔어요. 그러면은 그 습성이 그대로 있을 거란 말이에요. 광야에서는 그 습성을 버리는 것 중에 하나는 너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된 것과 제, 이 죄에 속한 것과 그런 억압 가운데서 너희가 해방되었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안식이라는 방편으로 그들을 쓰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안식을 지키지 않으면 큰일 났습니다. 죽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오늘 말씀, 그때는 그냥 하루를 쉬는 거였어요. 노동과 어떤 억압에서부터 쉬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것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확장이 됩니다. 어떻게 확장이 되냐면 이제는 너희가 안식할 땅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오늘 말씀인데 그 안식할 땅으로 가야 되는 어떤 땅의 개념, 정복해야 되는 어떤 이 공간의 개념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신약에 이르러서는 어떻게 확장이 되냐면 예수님께서 아주 본격적으로 보여주시는데 의도적으로 안식일 날 사람을 고치셔요. 의도적으로 하나님께서 안식일 날 생명을 주셔요. 그러면서 무슨 말씀 하시면, 하시냐면 누가복음 육 장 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물어보셔요. 즉 이 안식은 생명을 살리는 날이라는 거예요. 안식은 생명을 주는 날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히브리서에 가면 완전한 모습의 안식의 형태로 드러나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히브리서 사 장인데요. 사 장 십 절에 보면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는 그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신의 일을 쉬심같이 그도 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곳이 어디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최종적으로 안식의 끝은 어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게, 하나님께서 처음에 창세기 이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럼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게, 하나님이 쉬실 필요가 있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열심히 창조하시면 아 힘들어 하셔가지고 쉬셔야 됩니까? 아니죠. 그런 거 아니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말씀하신 안식에 뭔가 숨겨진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무엇입니까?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의 세상 육 일이 끝나고 나면 반드시 안식할 때가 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이 다 끝나고 나면 반드시 안식할 때가 온다라는 거예요. 그때는 아까 히브리서 말씀처럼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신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결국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여주시려고 안식이라는 개념을 창세기 처음부터 계속 쓰신 거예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에 있다가 저 안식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광야의 생활을 마치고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입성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안식이라는 개념이 이렇게 확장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그 안식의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들이 광야의 생활을 거쳐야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아까 제가 전에 수요일 날 말씀드렸듯이 애굽 광야 가나안의 그 여정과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 그 땅을 차지기 위해서 거쳐야 하는 곳. 그렇기 때문에 그 광야의 시간은 결코 무익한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필요한 시간이라는 거예요. 팔 장 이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십사, 아, 이 사십 년 동안 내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그러니까 그 가나안 땅을 반드시 가기 위해서는 너희, 어, 가나안 땅을 가기 위해서는 너희가 반드시 거쳤던 그 광야의 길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곳에서 하시는, 하나님께서 하셨던 내용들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이 절 중간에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그러면 그 광야에서 지금 오늘 우리로 말하면 어, 신앙생활, 교회생활이죠. 교회생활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는 것, 여기선 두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첫 번째는 너를 낮추시고 두 번째는 너를 시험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시험 드는 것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당연히 오는 시험입니다. 그것을 이겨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뭘 보시냐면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내 마음이 어떠한지, 내 마음이 어떠한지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딱 시험이 오면요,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시험이 옵니까가 아니라 하나님은 그 시험이 너에게 딱 왔을 때 너가 마음을 어떻게 먹는지 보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광야 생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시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 장, 팔 장 삼 절에도 또 이야기하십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이것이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하시는 이유예요. 너를 낮추시고 너를 주리게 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으면 다 잘 돼, 이건 뻥입니다. 사실 거짓말이에요. 예수 믿으면 되는 게 없습니다. 시험이 오고요. 예수를 믿겠다 하면 사단 마귀가 공격합니다. 그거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처음 딱 들어섰을 때 누가 등장하는지 아세요? 아말렉 족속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딱 빠져나오는 순간 아말렉 족속이 바로 튀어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팍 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광야 생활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기 위해서 광야 생활로 들어가시잖아요. 그때 누가 달려드는지 아십니까? 사단 마귀가 달려들어요. 그러니까 이 아말렉 족속은요, 사단 마귀의 예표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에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이 아말렉 족속과 대대로 싸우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이게 이 광야에서 시험 들고 광야에서 어려움을 처하는 것은 사실 당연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당연한 것을 모른 채 왜 나한테 이런 어려운 일만 생긴다, 생기냐고 한다면 그 사람은 그냥 시험 들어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을 잘 알 필요가 있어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낮추시고 주리게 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너로 만나를 먹게 하시기 위해서 주리게 하신다. 만나가 뭘까요? 만나가 뭐의 예표입니까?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예수를 찾게 하기 위해서, 예수를 먹게 하기 위해서 낮추시고 주리시고 시험 들게 하시고 그 과정을 겪게 하시는 곳이 바로 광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광야에서 시험 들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이 어떤가 보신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마음을 바로 잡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아무런 걱정이 없는 것, 화평하게 되는, 형통하게 되는 게 과연 복인가라는 거예요. 이제 이 새벽에 나오셨잖아요. 무슨 기도 하십니까? 새벽에 저도 가끔 기도를 하다 보면 아, 무슨 기도를 해야 될까 싶을 때가 있어요. 왜 그러냐? 평안해요. 문제가 없어요. 화평해요. 과연 이게 복일까? 꼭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꼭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누가 아픈다더라, 가족들 중에 누가 힘들고 또 내가 맡은 부서 아이 중에 무슨 일이 생겼다더라, 그러면 와서 간절하게 기도하게 돼요. 그, 그러한 것들이 광야 생활에서 당연히 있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한 가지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팔 장 사 절에 보니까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런 시험이 있어도, 그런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 지키신다는 거예요. 심지어 너희 의복과 너희의 신발 하나도 헤어지지 않도록 지키신 분이 누구였는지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광야의 생활을 엄청 힘들게 남들이 겪지 않았던, 정말 나만 겪는 엄청 무지무지막지한 일들을 겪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을 통하여 너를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갔던 그 광야, 그 가나안 땅, 우리도 결국 건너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팔 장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아멘. 그 뒤에 이제 칠 절부터 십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그 주실 땅에 대한 축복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 땅이 얼마나 축복되고 우리에게 주어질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풍성한 땅인지 이미 알고 있지요. 그러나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광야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그 길, 모세도 걸었던 그 길, 예수님도 걸었던 그 길, 오늘 우리도 걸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한 가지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어쩌다 보니 구원 받았네? 이런 건 없다라는 거예요. 어쩌다 보니 구원 받게 됐어? 이런 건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어쩌다 보니까 그냥 가나안 땅 넘어갔습니까? 아니에요. 그들은요, 광야에서 생존이었어요. 물이 없었고 먹을 것이 없었고 낮에는 뜨거운 땡볕과 밤에는 차가운 바람이 그들을 얼어붙게 했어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먹이시고 때때마다 먹을 것을 주시고 물을 주시고 그들에게 있어서는 치열한 생존이었다 이 말이에요. 또 가나, 이 광야 땅은 어떤 곳입니까? 전쟁이 난무하던 땅이었어요. 가는 곳곳마다 부딪히는 족속들과 전쟁을 치러야 됐고 병사로서 군사로서 무장하면서 언제든지 적들을, 적들이 진영을 쳐들어오면 싸울 각오를 하고 살아가야 되는 곳이 광야였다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그러한 광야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곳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한 광야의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미 그 길을 다 건너고 다 가고 나서 가나안 땅에 그 길을 가고 있습니까? 전 모세가 그런 사람이라고 봐요. 이미 그 광야의 길을 거쳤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모세는요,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요. 근데 성도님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있어요. 신앙의 연조가 오래되고 또 깊은 어떤 기도의 단계를 들어가셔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왜 그분들은 기도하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응답이 바로바로 될까? 그분들은 이미 가나안 길을 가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광야의 길로 그냥 치열하게 주구장창 싸우다가 주님 나라 갈 것이 아니라 우리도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대답하시고 우리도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길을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되는 그 광야의 길을 오늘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게 오늘도 이 시간 그 광야의 삶을 치열하게 살아가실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거예요. 내게 시험이 올 때에 너의 마음이 어떠한지 내가 보겠다 라고 하시는 그 음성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정말로 그 광야의 정도를 걸어가시며 하나님 앞에 굳굳이 믿음을 세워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